영상 찍는 이부장이고요. 비트코인이 7,800만 원대를 돌파하고 트럼프 관련 코인들의 신규 상장이 확정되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UX 링크 코인 40% 이상 폭등하고 있고 비트코인 22% 이상 이렇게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트럼프 관련 코인으로 이렇게 폭등 나올 코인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 조회수가 5천이 넘었는데 구독, 좋아요 개수 채 5개가 안 됐습니다. 오늘만큼은 구독, 좋아요 개수 10개 채울 수 있도록 여러분들 돈되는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정말 무릎 꿇고 밀 테니까 구독 버튼 한 번, 좋아요 버튼 한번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트럼프 관련 호재와 함께 뉴욕권에서 선물 출시로 폭등 나올 수 밖에 없다라고 UX링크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제가 어제 추천드린 이후로 이렇게 30% 이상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함께 주목해야 될 타임코인 역시 22% 이렇게 폭등 나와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두개 코인 여러분들 매매 못하셔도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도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하면서 트럼프 관련 호재요 뉴욕 거래소 신규 성장되는 폭등 코인 제가 가져왔거든요 오늘 어떤 코인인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 분들 모두 추첨을 서 제가 500만 원 현금 지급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구독자 분들 꼭꼭 참여하셔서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제가 드리는 현금 500만 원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워렌 버핏이 투자하겠다고 밝힌 코인과 함께 트럼프 관련 코인들이 폭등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30에서 50% 이상 상승이 나올 코인 제가 갖고 왔거든요. 이거 새벽에 뉴욕 거래소 상장과 함께 워렌 버핏의 투자 자금 들어오면 어마무시한 상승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미 트럼프 관련 코인이라고 언론에 기사들이 막 뜨면서 어마무시한 폭등 나오고 있다. 코인 상승률 보면 어마무시하죠. 근데 오늘자로 신규 상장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40에서 50%더 단기 급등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해당 코인 같은 경우 두달 전부터 세력들은 이미 트럼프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했고 지금 매집이 끝났고 오늘자 바로 9월 12일자로 새벽에 신규 상장되고 폭등 나올 수밖에 없는 인생을 바꿀 코인이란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미국 거래에서 승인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트럼프 강력 지지 코인! 어떤 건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겁니다. 아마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300에서 500% 이상 급등 나올 코인이니까 오늘 여러분들 반드시 요 코인으로 단타 치셔서 적어도 100%에서 200% 이상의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단타 칠 코인이니까 장기적으로 가져가지 마시고 오늘 새벽에 새벽대회 끌어올려 줄때요 땡땡땡 코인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셔야 됩니다. 장기적으로 들고 가다가 물릴 수 있으니까 욕심내지 말고 오늘 100%에서 200% 정도만 단기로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들고 온이 트럼프 강력 지지 오늘 폭등 나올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상란에 번호 보이시죠? 010에 2425에 3985번으로 감사라고 고맙다는 마음 적어서 문자 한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5분 이내 트럼프 강력지지 폭등코인 어떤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테니까 반드시 오늘 소중한 시간 5분만 귀찮더라도 게으르시더라도 내가지고 문자 한통 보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 반드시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나중에 땅을 치고 후에도 기회는 돌아오지 않는거예요 오늘처럼 트럼프 강력지지 호재가 뜨고 신규상장하는 코인 제가 알려드릴 때입 벌리고 받아가시면 됩니다 밥상은 제가 차려드리는데 숟가락은 뜨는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저랑 함께 트럼프 강력 지지코인으로 한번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숟가락 드시면 됩니다 숟가락 드는 법은 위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에 2425에 3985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뭐 밤이든 낮이든 상관없이 바로 답장해서 트럼프 강력 지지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수익 내시고 댓글로 고맙다, 감사하다 이렇게 응원 한마디만 해주시면 그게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100% 누르니까 트럼프 관련 폭등 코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상단의 번호 010에 2425에 3 9 8 5번호로 감사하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아직까지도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